미루나무, 시 이만우, 낭송 박영애. 시골길의 농가에 길고 높게 늘어서서 까치와 참새들의 놀이터가 되고 그늘은 마을 어르신들의 쉼터였다. 미루나무 꼭대기에 걸려있는 뭉게구름을 보면서 하늘을 날아보려고 생각하였다. 곱게 자란 미루나무는 동네에서 가장 높게 자랐던 나무였기에 하늘을 날아다니는 꿈을 그렸다. 지금 그 꿈은 멀어져 갔지만 아직도 언제나 새로운 것을 찾고 만들어가는 나는 또 어디론가 가고 있다. 서광, 시 이만우, 낭송 박영애.
시커먼 구름이 멀리서 하늘을 물들이며 무섭게 다가오며 온 세상을 뒤덮어 가고 있다. 지금의 세상을 저 구름이 보여주고 있는 듯이 수많은 일들을 예측하기 어렵다. 진실과 정의가 모두 구름 속에 가려져서 미궁 속을 헤매면서 갈 길을 찾지 못하고 지나간다. 구름이 지나가면서 밝아지는 세상에서는 진실과 정의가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되는 날이 기대된다. 성벽, 시 이만우, 낭송 박영애. 아무런 불평도 없이 그저 놓인 자리에서 묵묵히 모두를 위하여 움직이지 않고 있다. 석공의 정에 모난 곳이 깨어지고 반듯하게 다듬어져서 알맞은 자리에 놓인다.
수많은 조각이 모여서 높고 긴 성벽이 만들어져 가며 안전한 생활이 되도록 해준다. 지금도 그 성벽을 보면서 옛 선조들의 지혜와 노력을 생각하고 현재 나를 지켜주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본다. 웅덩이, 시 이만우, 낭송 박영애. 굶주렸던 추운 겨울 어느 날 농가에 있는 웅덩이의 두꺼운 얼음을 친구들과 깨트리고 물을 퍼낸다. 추위를 이겨내기 위하여 웅덩이로 모여든 붕어, 미꾸라지, 개구리, 가재 등이 여기저기 모여서 보인다. 이리저리 빠져나가려는 물고기들을 서로 잡겠다고 추운 줄도 모르고 얼굴에 진흙을 묻혀가며 바구니를 가득 채웠다.
추억이 깃든 웅덩이는 시간과 장소는 달라도 어린 시절의 추억을 고스란히 남겨주어 미소를 짓게 만들어 준다. 시계초 시 이만우 낭송 박영애. 그대는 언제나 쉬지도 않고 모두를 향하여 빠르거나 느린 대로 그저 세월 따라 흘러가는 것을 알려준다. 어느 위치든지 모두 다르다 하여도 아무런 불평 없이 할 일을 모두 소화하며 그대로 가기만 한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살아있는 생물들은 그때그때 변화하며 각자의 길을 묵묵히 때로는 생존 경쟁을 하며 살아간다. 시계초의 시계는 서로 각각 다르게 피고 지지만 시간의 흐름과 과정은 모두 같이 우리들의 삶과 함께 여정을 떠나고 있다.